여보, 이거 뭐야? 침대 옆에 꿀이랑 계피가 왜 있어?
아, 그게 인터넷에서 봤는데.
설마 또 이상한 거 하려는 거야?
한 번만 해보자, 제발 3주만.
여보 정말 달라졌네.
어머가.
아니야, 그냥 오랜만에 남편다워 보여.
이런 대화 혹시 우리 집에서도 나누고 계시지 않나요? 방금 들으신 대화는 제가 직접 만난 56세 김정호 박미영 부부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3주 만에 완전히 달라진 비결이 바로 부엌에 있는 두 가지 재료였습니다. 꿀 한 숟가락, 계피 한 방울. 설마 그런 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고 계시죠? 저 역시 부부상담 전문가로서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20년간 부부상담 전문가로 일하면서 수많은 중년 부부분들을 만나본 결과 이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다는 것들 확인했습니다. 결혼 20년, 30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느끼는 그 무거운 기분, 몸의 변화에 대한 당혹감하지만 병원 가자니 번거롭고 비싼 상담료 내자니 부담스럽죠. 오늘 25분 동안 집에 있는 간단한 두 가지 재료로 시작할 수 있는 자연회복법과 김정호 부부처럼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실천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 혹시 우리 집 상황이랑 똑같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주변 부부들께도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이런 실용적인 부부 관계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침대에 나란히 누워 있는데 뭔가 어색한 공간이 느껴지시죠? 예전 같으면 자연스럽게 일어났을 일들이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설마 벌써 나이가? 처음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요즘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죠. 제가 20년간 부부상담소에서 부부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혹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병원 말고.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첫 번째, 체면에 대한 걱정입니다. 이런 걸로 상담을 받아야 하나 하는 부끄러움이죠. 두 번째, 경제적 부담입니다. 상담료나 치료비가 만만치 않거든요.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까지 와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면서 더 위축되시는 거죠. 김정호 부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를 처음 찾아오셨을 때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이런 말하기가 참 어색하네요.
말을 꺼내기조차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집사람도 말 못하고 있어요. 부부로서 체면이 서지 않았어.
이런 고민 여러분만 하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50대 부부 10쌍 중 8쌍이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계세요. 하지만 대부분은 혼자 끙끙 앓고 계시죠. 나이 들면 당연한 거야 라고 체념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제가 수십 년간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발견한 건 이겁니다. 나이보다 더 중요한 건 호르몬 균형이었어요. 그리고 혈액순환이었습니다. 즉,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선생님, 그게 약 없이도 가능한가요?
네네, 가능합니다. 우리 부엌에 있는 두 가지 재료만으로도 말이에요. 꿀과 계피. 에이 설마요 하고 웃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과학적으로 분명한 근거가 있습니다. 꿀은 호르몬을 활성화해주고 계피는 혈액순환을 개선해주거든요. 김정호 부부께서 3주 만에 달라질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원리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아, 이거 나 얘기네 하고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공감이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다음에는 이 두 가지 재료가 어떻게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지 그리고 김정호 부부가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꿀이랑 계피만으로 되는 건가요?
김정호 씨가 처음에 하신 말씀이에요. 반신반의하는 표정이 역력했죠. 저도 이해합니다. 비싼 상담료도 효과가 미미한데 부엌에 있는 흔한 재료로 어떻게 변화가 있겠냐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김치 한 젓가락 먹으면 입맛이 확 살아나는 것, 참기름 몇 방울 떨어뜨린 나물 한 접시에 밥 한 그릇이 뚝딱 사라지는 것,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음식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먼저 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꿀의 핵심 성분은 보론이라는 미네랄입니다. 이 보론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아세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도와줍니다. 마치 엔진에 기름을 넣는 것처럼요. 실제로 터키에서 8주 동안 매일 꿀 한 숟가락씩 드신 분들을 조사해봤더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20%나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호르몬이 활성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활력이 돌아옵니다. 그러면 부부간의 친밀감도 자연스럽게 회복되죠. 특히 남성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의 기능이 개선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제 계피 얘기를 해볼까요? 계피에는 신나몬알데히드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성에게는 더욱 좋은데 계피가 에스트로겐 밸런스를 맞춰주거든요. 폐경기 전후 호르몬 변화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계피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그 부위로의 혈액 공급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김정호 씨가 물어보시더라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꿀 한 숟가락, 계피 가루 한 꼬집을 넣어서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 부부가 함께 드시면 돼요.
맛이 이상하지 않나요?
처음엔 조금 낯설 수 있어요. 하지만 2, 3일 지나면 오히려 달콤하고 향긋한 맛에 익숙해지실 거예요. 김정호 부부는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을까요? 1주차 변화.
선생님, 신기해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걸 마시니까 뭔가 의식 같아서 서로 대화를 더 하게 되네요.
2주 후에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내가 말하는데 제가 예전보다 따뜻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체온이 올라간 것 같다고.
가장 놀라운 건 3주차였습니다.
김정호 목소리 선생님, 어젯밤에 오랜만에 집사람하고.
얼굴이 빨개지시면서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표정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이런 변화가 정말 단순한 꿀과 계피만으로 가능한 건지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호르몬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자연스럽게 그 부위로의 혈액 공급이 늘어납니다. 동시에 몸이 따뜻해지면서 신체 기능도 정상화되죠. 결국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자연스러운 기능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아무리 좋은 방법도 계속하지 못하면 소용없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부담 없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건강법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
김정호 씨가 씁쓸한 웃음을 지으시더라고요.
운동도 해보고 영양제도 먹어보고 처음 며칠은 열심히 하다가 나중엔 다 흐지부지더라고요.
이런 경험 여러분도 있으시죠? 새 결심 세울 때는 올해는 정말 해보자 하다가 일주일도 안 되어서 포기하게 되는 왜 그럴까요? 제가 20년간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실패하는 건강법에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첫째, 너무 복잡해요. 아침에 이거 하고 점심에 저거 하고 저녁에 또 뭐 하고. 둘째, 기존 생활과 동떨어져 있어요. 갑자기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고 하니까 부담스럽죠. 셋째, 효과를 너무 빨리 기대해요. 일주일 만에 변화가 없으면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김정호 부부께 제안한 방법은 아주 간단했어요. 어르신 저녁에 양치질 하시죠?
당연하죠.
그럼 양치질 전에 차 한 잔만 드세요. 그 차에 꿀 한 숟가락, 계피 한 꼬집만 넣고요. 그게 다예요.
네, 그게 다입니다.
핵심은 이미 하고 있는 행동에 연결하는 거예요. 저녁에 양치질 하시죠. 그 전에 부엌에서 물 끓여서 꿀계피 차 만들어서 마시고 그 다음에 양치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오히려 간단할수록 오래 갑니다. 다 여러분 양치질 복잡한가요? 아니죠. 그래서 평생 하시잖아요. 꿀계피 차 드시는 것도 양치질처럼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어야 해요.
그런데 선생님 맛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처음 커피 마실 때도 쓰다고 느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세요? 커피 없으면 하루가 안 되시죠? 꿀계피 차도 마찬가지예요. 3, 4일 지나면 오히려 아, 이거 안 마시면 뭔가 허전하네 하게 될 거예요. 김정호 부부도 그러셨거든요.
처음 이틀은 좀 이상했는데 지금은 이거 안 마시고 잠자리에 들면 뭔가 빠뜨린 기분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물 온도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좋아요. 체온보다 조금 높은 정도로요. 왜냐하면 너무 뜨거운 물은 꿀의 영양성분을 파괴할 수 있거든요. 분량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물 한 컵, 그러니까 머그컵 기준으로 한 컵에 꿀은 티스푼으로 하나, 계피 가루는 손가락으로 한 꼬집 정도면 충분해요. 정확히 재실 필요 없어요. 대충 이 정도구나 하고 넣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정확한 분량이 아니라 꾸준히 하는 거거든요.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도 자주 받아요. 평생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해로운 게 아니라 몸에 좋은 거니까요. 양치질 언제까지 하세요? 평생 하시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김정호 부부는 지금 6개월째 하고 계세요. 이제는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효과를 보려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냥 우리 부부만의 달콤한 의식이 되었어요.
아침 루틴의 일부가 된 거죠. 이게 바로 성공하는 건강법의 비밀입니다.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걸 하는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 혹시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내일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 차만으로도 좋지만 여기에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만 더 추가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선생님, 저희 나이에 무슨 운동을 해야 할까요?
김정호 씨가 걱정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무릎도 좀 안 좋고 격한 운동은 힘들어요.
이런 고민 50대 이후 부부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얘기예요. 몸은 움직여야 하는데 관절도 아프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그러다 보니 바깥 활동도 줄어들고 자신감도 떨어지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건 아세요? 적당한 운동과 부부 친밀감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몸이 건강해지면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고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면 자연스럽게 부부간의 친밀감도 돌아옵니다. 반대로 운동을 안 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그 부위로의 혈류 공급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운동은 정말 힘들어요.
맞습니다. 갑자기 헬스장 가서 무거운 걸 들려고 하면 부담스럽죠. 그래서 제가 김정호 부부께 알려드린 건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어요. 부부가 함께 30분 산책하기.
그게 운동인가요?
네, 훌륭한 운동입니다. 여러분 집 주변에 공원이나 산책로 있으시죠? 하루에 딱 한 번 30분만 부부가 손잡고 걸으시면 돼요. 그게 다예요. 처음엔 그게 다입니다. 욕심내지 마세요. 30분 걷는 게 힘들면 20분부터 시작하세요. 20분도 힘들면 10분부터요. 중요한 건 매일 부부가 함께 하는 거예요. 김정호 부부도 처음엔 10분 걷는 게 힘들어 하셨어요.
숨이 너무 차네요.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일주일 후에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오늘은 그래도 숨이 덜 차네요.
2주 후에는 20분을 걸으셨어요. 한 달 후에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신기해요. 예전에 마트에서 장 보고 오면 다리가 후들거렸는데 요즘은 괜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부가 함께 걷는다는 거예요. 손을 잡고 천천히 걸으면서 대화도 나누고 서로를 바라보기도 하고 이런 시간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친밀감이 회복되는 거죠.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날까요? 적당한 운동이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면서 호르몬 분비도 활성화됩니다. 특히 햇빛을 받으면서 걷는 것이 중요해요. 비타민 D 합성도 도와주고 세로토닌 분비도 늘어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 산책을 언제 하느냐가 중요해요. 꿀계피차를 마신 다음 날 아침에 산책하세요. 그러면 호르몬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정말 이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운동보다 더 강력한 게 있습니다. 다 바로 호흡이에요. 호흡만 바꿔도 잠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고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됩니다. 어떤 호흡법인지 궁금하시죠?
선생님, 요즘 잠을 못 자겠어요.
김정호 씨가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밤에 자꾸 깨고 새벽에 눈이 떠져서 다시 못 자겠어요. 그러니까 낮에 피곤하고 악순환이네요.
이런 경험 50대 이후 부부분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문제예요. 젊을 때는 머리만 베개에 닿으면 바로 잠들었는데 나이 들수록 잠들기도 어렵고 자주 깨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일까요? 아닙니다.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와 잘못된 호흡 패턴이에요. 하루 종일 얕게 숨쉬고 가슴으로만 숨쉬고 불규칙하게 숨쉬다 보니 자율신경이 흐트러진 거죠. 자율신경이 흐트러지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도 몸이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마치 전투 모드에 있는 것처럼요. 그러면 깊은 잠에 들 수 없고 호르몬 분비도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해요. 호흡을 바꾸면 됩니다. 제가 김정호 부부께 알려드린 건 336 호흡법이에요. 3초 들이마시고 3초 멈추고 6초 내쉬기.
김정호 목소리 그게 다예요.
네, 그게 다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호흡법에는 엄청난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먼저 3초 들이마시기. 이때 중요한 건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는 거예요. 배까지 공기가 들어가는 느낌으로요. 가슴이 아니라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하세요. 3초 멈추기. 이 시간 동안 우리 몸은 산소를 혈액에 충분히 녹입니다. 그리고 마음도 고요해지죠. 6초 내쉬기. 이게 가장 중요해요. 들이마신 시간에 2배로 내쉬는 거예요. 입으로 천천히 마치 바람 빠지는 풍선처럼 후하고 길게 내쉬세요. 왜 이 비율이 중요할까요? 길게 내쉴 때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부교감 신경은 우리 몸을 휴식 모드로 전환해주는 신경이에요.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김정호 부부는 처음에 이런 반응을 보이셨어요.
호흡으로 잠이 온다고요? 좀 허무맹랑한 것 같은데.
어르신, 그냥 3일만 해보세요. 잠자리에 누우셔서 이 호흡을 10번만 반복해보시고요. 첫날 밤 어떻게 되셨을까요?
신기하네요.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어요.
일주일 후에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이 다르네요.
2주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김정호 목소리 선생님 이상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에 활력이 느껴져요. 오랜만에 남자다운 기분이라고 할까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깊은 잠에 들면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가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깊게 잠들면 호르몬 공장이 풀가동됩니다. 언제 하면 되나요? 가장 좋은 시간은 잠자리에 누워서예요. 불 끄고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336 호흡을 10번에서 15번 반복하세요. 처음엔 카운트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하나 둘 셋 이렇게 마음속으로 세면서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충 3초 정도 6초 정도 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몸이 기억할 거예요. 김정호 부부는 이제 이 호흡법 없이는 잠들 수 없다고 하세요.
이제는 습관이 되었어요. 이거 하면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낮 시간의 변화였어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밝아졌어요.
남편 얼굴이 환해졌다고 하더라고요.
3개월 후 종합 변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잠자리에 누워서 336호흡 10번만 해보시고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을 실제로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한 김정호 부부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3개월 후 김정호 부부가 상담실에 들어오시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두 분이 손을 잡고 들어오시더라고요. 표정도 환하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랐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꿀계피 차 마시면서 대화도 늘었고 산책하면서 스킨십도 자연스러워졌어요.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관심이 다시 생겼어요. 오랜만에 부부가 된 기분이에요.
그런데 잠시 머뭇거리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가장 큰 변화는 저희 부부 관계예요. 오랜만에 제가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김정호 씨의 얼굴이 약간 빨개지시더라고요.
남편이 정말 달라졌네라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신혼 같은 기분이에요.
이게 바로 자연회복의 힘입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몸이 가진 본래의 힘을 깨우는 것. 김정호 부부는 지금도 매일 그 간단한 루틴을 실천하고 계세요.
이제는 생활의 일부가 되었어요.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변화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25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처음에 들려드린 부부 대화 기억하시나요?
아내 성우 여보 이거 뭐야? 침대 옆에 꿀이랑 계피가 왜 있어?
그때는 반신반의했던 김정호 부부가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복잡하지 않죠? 첫째, 저녁에 따뜻한 물 한 컵에 꿀 한 숟가락, 계피 한 꼬집 넣어서 부부가 함께 마시기. 이것만으로도 호르몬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둘째, 다음날 아침 부부가 함께 30분 산책하기. 손잡고 천천히 걸으면서 대화도 나누고 혈액순환과 호르몬 분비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셋째, 잠자리에서 336호흡법 3초 들이마시고 3초 멈추고 6초 내쉬기. 이것만으로도 깊은 잠과 호르몬 분비 활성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이런 간단한 걸로 정말 변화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어요. 꾸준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김정호 부부도 첫째 날부터 변화가 온 건 아니에요. 일주일, 2주, 3주 차근차근 몸과 마음이 변화해 갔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당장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지 마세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은 뭔가 다른데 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2주 후에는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거고요. 3주 후에는 김정호 부부처럼 완전히 새로운 관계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꿀 분량을 정확히 재지 않아도 돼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하지 않아도 돼요. 호흡법을 완벽하게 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60, 70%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꾸준히만 하시면요. 여러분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56세 김정호 부부도 다시 첫날밤 같은 설렘을 찾으셨는데 여러분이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부엌에 가서 꿀과 계피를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저녁 그 달콤한 한 잔으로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혹시 나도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볼게라는 마음이 드셨다면 댓글로 시작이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같은 다짐을 하고 계신 부부들끼리 서로 응원할 수 있거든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3주 후 여러분은 지금과 완전히 다른 부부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시 서로에게 설레고 사랑이 넘치는 부부로 돌아가 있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주변 부부들을 생각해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부부들께 희망과 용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고 달콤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부부 관계 정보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며 특정 질환이나 치료에 대한 의학적 판단은 전문 의료진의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속 사례와 조언은 참고용이며 모든 부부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병원 또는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감사합니다.